안녕하세요, 홀씨 여러분. 비타민들레입니다.
저는 옥주이고요.
저는 링체이고요.
네, 오늘은 새로운 친구 링체와 노블레스 육 화의 리뷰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링체는 원래 홀씨였는데 우리 리뷰 촬영을 적극적으로 응원해줘서 오늘 초대 손님으로 왔는데 느낌이 어때요?
아, 이렇게 보더, 보기만 하던 노블레스 리뷰 현장에 오니까 너무 설레고,
그러니까 노블레스의 매력은 뭐예요?
노블레스의 매력은 나를 지난 삼 개월 동안 월 오십 시간 추가 근무했다는, 추가 근무하게 했다는,
음, 음. 어, 그치.
근데 저 이거 밝혀도 되나요?
약간 불밍아웃을 해버렸네.
아, 아, 그럼
<laughs> 네, 시리즈 일에서 육 화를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링체는 가- 노블레스에서 가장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캐릭터 누구예요?
좋아하는 캐릭터 느낌 있잖아.
프랑켄슈타인.
어, 왜?
어,
왜요?
예.
프랑켄슈타인이 엄청 힘도 센데 순종적인 모습을 보면은 약간 그 양면의 모습이
어,
어,
엄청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어, 저랑 똑같이
어, 네.
어? 아, 그래요?
얘기했잖아요. 그대로 제가.
이유도 똑같아.
아, 진짜?
그러니까 이유도 똑같아.
네. 링체 근 삼 개월 동안 초과근무 오십 시간을 하게 만든 한 달에 오십 시간.
한 달에 오십 시간.
어, 미안해. <laughs> 화내지 마요.
저도 저번 달 오십 시간 채웠거든요.
어, 오십 시간.
돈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노블레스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이거 이, 이 앞전 회사에서 지금 납치가 됐어요. 신우랑 미칸이랑 애들이 디에이 파이브 애들한테 납치가 되고, 그래서 지금 프랑켄이랑 라이랑 구하러 온 거잖아.
응, 응. 아, 이거, 아, 진짜.
보십시오.
데스살이라. 인간들은 언제부터인가 이걸 사신의 낫이라고 부르게 되었죠.
진짜 이 사신의 나- 설정은 뭐 어느 게임이나 어느 애니를 봐도 한 번씩은 다 등장하는 것 같아요. 맞아. 네.
어,
이세아 성우님 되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어, 어, 어.
어,
이세아 성우님 원래 목소리도 되게 진짜 평온하시고 엄청 어.
엄청 고우시잖아요.
오빠.
얼굴을 알 수 없는 여동생.
음.
그러니까.
얘 모든 것이 약간 삶의 동기잖아.
디에이 파이브에서 유일하게 정신이 박힌 사람 중 한 명이죠.
아, 어.
음.
정신이, 제정신이 박힌?
제정신이 박, 제정신이 박힌.
<laughs> 어,
타오랑 같이?
타오랑 타키오랑
그치.
음.
나머지는 다 뭐 미쳐.
엠 이십일 몸 좋지 않나요?
엠 이십일이요?
어.
이십일 원래 체격이 엄청 좋, 좋을걸요? 키, 키 엄청 큰 걸로 나올걸요?
음. 백팔십오?
응.
가장 소중한 것 지키기 위해서다.
약간 지금 옥상에서 프랑켄 타키오가 있고 지하에서 이제 지금 라이제르랑 그 크렌스 애들이 있는 거지.
응. 크레스,
그리고 계단 쪽에서 세이라랑 해머.
해머.
어, 어. 약간 동시다발적인 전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프랑켄 여기까지다. 어, 혀이!
손도 엄청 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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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잡고 싶어.
팬클럽인가요, 여기?
악수 한 번만. 아. 그러면 프랑켄이 루케도니아에 있던 시절에는 세이라가 태어났을까요?
그분의 손을 피하실 생각.
안 태어났을까요?
영년을 든 때가, 든 때가 언제예요?
뭔가 팔백,
죄송합니다.
팔백 년, 아, 오백 년.
팔백 년 전?
팔백사십여 년 전. 어.
네, 근데 얘는 이백 살이잖아.
아, 태어나지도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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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않았구나. 아니지, 이백 살은.
레지스가 백구십구 살이에요.
맞아. 그리고 얘가 이백 몇 살이에요.
아, 얘가 이백, 아,
예. 프랑케는 레이가랑 있을 때 같이 루케도니아에서 살았으니까 한참 선배지.
그치.
그러면 얘 인간이 아닌 거잖아.
그 전에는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그 다음에 막 인간들의 어떤 그런 원, 원혼? 약간 이런 거를 모아서 자기가 힘을 얻었고, 그
어.
음.
다음에 귀족들이랑 싸우다가 라이를 만나게 돼서, 그 다음에 라이와 피의 계약을.
어, 어, 라이를 만나고.
왜 모르는 것처럼 말하세요?
음, 네?
이거 우리 다 봤잖아.
그치. <laughs> 다 봤죠.
아, 모르는 척 하면서 말해야 되는 거야? 아, 프랑켄은 어떻게 저렇게 힘을 가지게 된 걸까요?
그러니까. 어.
한시로 우익한 애초에 너희와 나 사이에 그런 것은 필요하지 않아.
오. 약간 신우가 코 이런 거 할 때 너무 멋지지 않아, 너는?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힘을 쓰시면 안 되는데.
몸도 약하신데 무리하시고.
어, 창백하고.
근데 노블레스는 라이 혼자 아니에요?
응, 응,
나머지는 노블레스가 아니잖아, 얘는.
그치.
응,
그냥 귀족이라고 얘기하는데 뭔가 편하게 그냥 노블레스라고.
응. 응.
그쵸.
프랑켄이 노블레스는 원래 한 명만을 가리키는 존재이다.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설명했잖아.
너의 죄는 너의 피로 묻겠대.
저는 처음에 그게 이렇게 웃겠다라는 건 줄 알았어.
어, 이 묻겠다예요.
아니야.
아니야, 피에 묻겠다가 아니야.
묻어주겠다.
아, 아, 헷갈린다.
그치. 묻어주겠다요.
근데 무, 물어보겠다라는 말도 멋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아, 약간,
응. 어, 이 칼자국, 이 상처들 좀 봐, 애미식에.
마음이 아파요?
어, 마음이 아파.
노블레스 애들 너무 헐벗었어, 항상.
어,
그 정도 힘을 쓰셨으니
근데 진지한 장면인데 좀 웃겼어요, 저는.
응, 왜요?
약간 연약해 보여서 했는데
음.
그치.
마스터께서
약간 프랑켄이 생활력 강한 엄마 같고, 라이가 조금 병약하지만 집안의 기둥을 세워주는 아빠 같아.
너 역시 내 허락 없이는 절대 힘을 해방시켜서는 아니.
이런 속박이 좋지 않아?
음.
어.
마스터,
네. <laughs>
웃기잖아. 절대 쓰지 말라고 했는데 써놓고 아, 신경 쓰지 말래.
음.
뭐 어쩌다는
<laughs> 근데 그 전에 각설하고.
어, 각설하고.
저녁 식사는 아직인가?
눈이.
이게 원래 저녁 식사는 아직인가잖아요. 근데 대사 녹음하면서 저녁밥은 아직인가였나?
음. 어, 어, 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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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밥을 얘기하길래 좀 웃긴 거예요,
맞아.
이상해서?
라이가. 저녁밥은 아직인가 하니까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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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웃긴 거야. 그래서 그러면 약간 어, novelty가 떨어진다.
식사? 어, 저녁 식사? 어, 맞아.
라고 생각해서 그냥 노블레스니까 식사로
노블레스니까. 품격이
품격도 하고.
바꾸자 해서 바꿨었죠.
있어야지. 어.
녹음을.
이거 좀 이렇게 해주고 싶다.
뭐? 아,
그러니까
파오까지.
지금 타오의 옷가지를 이렇게 올려주고 싶다는.
가끔 클로즈업 되면 진짜 완전 벗은 것 같아.
응. 약간 늑대 같다.
어, 늑대같이 생겼어.
어.
웨어울프라고 하나, 이제?
아, 어, 맞아요, 맞아요.
변신하면은, 어?
여기 이렇게 세 개 있네. 왜, 왜?
피해 계약을 맺는 건가?
그건 아니고 힘을 잠깐
아니야, 아니야. 각성시키는 거야.
아, 음,
개방시켜주는 거야. 옛날에 프랑켄이랑 계약할 때는 프랑켄 피를 떨어뜨려서 차를 먹었는데,
응. 어, 맞아요.
음, 음.
어? 그리고
그치.
그 차를 먹을 때 약간 프랑켄이 몰래 이렇게 힘에서 주지 않았어?
예, 자, 예.
이거는 애니, 애니 구화 십화 그
어, 어, 이거 스포다!
아, 그거야?
중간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아, 여러분, 마지막 화까지 꼭 보셔야 돼요.
우린 다 봤지롱.
와!
힘이 돼주지 못해서.
타오 목소리 전에 좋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타 목소리 좋아요.
어.
딱 그냥 얼, 얼굴에 어울리는
다, 에. 끝났나?
어, 아, 끝났네.
오,
오. 어, 네.
음, 맞아요.
어, 나온다!
어, 나왔다! 어, 댓글 확인하고 있는. 오프닝 좋네요. 저,
진짜 컨셉 사람
여러분, 악플 달지 마세요.
진짜 성우가 일 인 오십 역 아닙니다.
네.
이거 다 일 인 일 역.
아닙니다. 아, 정말 너무너무 기다렸습니다. 웹툰은 이미 전편 구매했고 애니메이션도 나오는 즉시 전편 구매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음.
<laughs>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해본 소감이 어때요?
아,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아쉬웠고.
네, 재밌죠?
아, 네, 재밌어요.
수요일 밤 열 시. 또 노블레스 많이 봐주세요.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